안녕하세요. 어, 서울구치소 입구입니다. 아, 서울 에, 시청 광장에 있다가 아, 여기 온 지 지금 한 두 시간 돼갑니다. 여기 도착했을 때 한 시 반 정도 됐는데요. 어, 제가 기운이 좀 떨어졌어요. 뜨거운데 좀 서 있어서 그런 건지 몸이 조금, 예, 안 좋아서 위에 올라가서 휴게실에서 어, 좀 쉬다가 아, 지금 어, 내려와서 여기 온 지도, 어, 내려온 지도 한 삼십 분 넘게 걸렸는데요. 아직 시간이 안 돼서 그런지 정보관들은 어, 아직 오지 않았고요. 어, 정보관은 안 왔는데 경찰이 어, 한번 왔다 갔어요. 어, 갔는데, 에, 정보관들이 올라오지 않으면 대통령님께서 오늘 병원을 안 가시는 거고, 정보관들이 위로 올라오면은 이제 병원에 가시는 겁니다.
많이 해라. 어. 많이 해라.
네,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고요. 날씨가 많이 덥더니 비가 아, 한두 방울씩 좀 떨어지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그 전조는 아까 깃발도 몇 번 부러졌고요. 어, 지금 정보관이 어, 움직이시는 거, 어, 저차적 정보 차량입니다. 정보과 차량들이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어, 이제, 에, 병원 가실 시간이 에, 다 된 것 같습니다.
자유대한민국.
네, 이하나 이구 차량에 지금 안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병원 가실 시간이 다 된 것 같습니다.
믿지 마세요.
네, 이제 박근혜 대통령님 잠시 후면 나오십니다.
무궁화의 진실이 승리하리라. 박근혜 대통령님입니다. 어디서 그런 못된 일을 하고 있노?
네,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아, 지금 에, 나오시고 계십니다. 잠시 후면은 정문 앞으로 오십니다.
수줍게
새벽 달에 한숨 짓는 국민들이 없을 텐데.
아름다운 강산에서 꼴찌하던 우리나라가 세계의 십 대 강국.
네, 대통령님께서 탑승하신 차량이 에, 이제 정문 쪽으로 에, 나오고 있습니다. 에, 지금 차량이 막혀서 아직 못 나오시고 계시는데요.
새마을운동으로 우리 국민이 잘 사는 나라를 만들었네.
어, 저 차가 아, 비켜주면은 박근혜 대통령께서 병원 가실 때 탑승하고 가시는 차량이 내려옵니다.
울려 퍼지는 새마을 노래, 새벽종이 울렸네. 박정희 박정희 대통령, 우리 달에서 구해주는 이 박정희 박정희 대통령,
네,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탑승하신 차량입니다. 네, 박근혜 대통령께서, 대통령님께서 탑승하시고 병원 가시는 차량입니다. 네, 대통령님 힘내세요. 대통령님 치료 잘 받고 오십시오. 대통령님 힘내십시오. 치료 잘 받고 오세요. 대통령님 잘 다녀오십시오.
가난한 나라가
네, 대통령님께서 탑승하신 차량, 예, 지금 입구로, 어, 네, 완전히, 예, 벗어났습니다. 입구를 벗어났는데요. 지금 빗방울이, 아, 떨어지고 있습니다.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아까부터 빗방울이 조금씩 내렸는데요. 예, 지금 대통령님이 가시, 응? 아, 탑승하시고, 어, 나간, 아, 차량이 나간 쪽 방향 입구 쪽입니다. 자, 이제 저녁에 일곱 시 반경에 이제 들어오실 예정인데요. 어, 비도 오고 제가 아침부터 좀 많이 힘들었습니다. 여러 가지 일로 다치기도 하고요. 일단 방송 종료하고 저녁에 박근혜 대통령께서 탑승하시고, 어, 들어오시는 차량 모습을 영상에 담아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정희의 기적을 일궈낸 영웅.
<laughs> 대통령님, 아, 병원에 가셨는데요. 하도 헛소문이 무성해갖고 이틀 동안 제가 많이 시달렸습니다. 제가 한 말은 전혀 아닌데 오히려 저를 많이 사람들이 저한테 전화로 물어보셔갖고 제가 아주 많이 힘들었습니다. 근데 아, 역시나 대통령님께서는 오늘 병원에 가셨다 다시 들어오신다는 걸로 이제 판결이 났습니다. 이따 들어오시는 거 일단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저녁에. 예, 이따 뵐게요. 예. 네, 까치 소리가 들리는데요. 이렇게 기쁜, 어, 까치 소리처럼, 어, 빨리, 어, 기쁜 소식이, 어, 들렸으면 좋겠습니다. 방송 종료하고 저도 좀 쉬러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